네.
자, 그러면은 우리 저 지은숙님
지은숙 가수님, 너
네, 저는
뭐 무슨 노래?
때문에 살고 싶어라는 곡이래요.
네,
아, 너 때문에
아유,
너 때문에 살고 싶었어.
살고 싶어라.
누구요? 그 너가 누구요?
여러분 때문에 살고 싶었어.
아, 여러분요?
네, 살고 싶었어.
자, 너 때문에 살고 싶어라. 어.
하나밖에 없는 사람아, 너 때문에 버린 날들이 아깝지 않도록 후회하지 않게 제발 곁에 있어 주겠니? 말하자면 정말 슬픈 일이지. 그대 하나 믿고 살았던 바보 같은 나는 어떻게 살라고 냉정하게 떠나려 했니? 얼마 남지 않은 세상을 너 때문에 살고 싶어서 이런 내 마음이 행복한 꿈 되게 제발 곁에 있어 주겠니? 붙잡을 것 없는 세상 속에서 간신히 견디고 있다고. 그래서 필요해, 정말 필요해. 애원하는 날 버리지 마. 말하자면 정말 슬픈 일이지. 그대 하나 믿고 살았던 바보 같은 나는 어떻게 살라고 냉정하게 떠나려 했나. 얼마 남지 않은 세상을 너 때문에 살고 싶었어. 이런 내 마음이 행복한 꿈 되게 제발 곁에 있어주겠니. 붙잡을 곳 없는 세상 속에서 간신히 견디고 있다고. 그래서 필요해, 정말 필요해. 애원하는 날 버리지 마. 애원하는 날 버리지 마. 애원하는 날 버리지 마. 고맙습니다.
네, 너무 좋습니다. 아, 야, 어떻게 또 이런 선곡을 또 하셨네. 우리, 예,
저기 예전에 저희 오빠가 굉장히 잘 부르시더라고요, 이 노래를.
예, 예,
불렀는데 사실은 그 전에 부르려니까 눈물이 나는 거라. 이 노래가 음미를 하면 되게 눈물 나는 노래예요.
예. 우리 지은숙님은 내가 PD 입장에서 봤을 때 선곡을 참 잘해요.
네. 네. 네.
자, 이거 우리는 클립으로 올리기 때문에 그 전주도 항상 제 콜을 받고 스타트합니다.
음, 음,
우리 태훈 씨가. 왜냐면 막 말하는 중에 스타트를 해버리면은 말이 묻혀버리니까 편집하기가 억수로 난삽해요.
음, 음,
그래서 항상 스타트 하면은 스타트 하거든요. 그 편집점을 잡아주는 거야.
음,
그리고 끝나고 났을 때 후주 다 듣고 멘트를 하잖아요.
음.
다 이게 편집점입니다. 그래서 선곡을 너무 잘하는데 원래 내가 노래를 편집할 때 클립으로 올릴 때 제 마음에 들지 않는 곡은 편집해서 날려버려요.
맞습니다.
편집 잘라버립니다. PD가 원래 그래요. 냉정하게 잘라버리거든.
음.
재미없으면은. 근데 우리 지은숙님은 태훈 씨도 마찬가지지만은 참 선곡을 잘해. 뺄 게 없어.
<laughs> 고맙습니다.
그게 PD한테는 억수로 고민이야.
아,
시간은 넘치는데 뺄 게
그래서
예,
없으면은.
저는 우리 국장님이
예, 예,
예, 예,
일 좀 덜 하라고 한 두 개 정도밖에 신곡 안 넣어.
예, 예, 예,
나 하던 걸 해요.
예, 예.
왜냐하면 제 노래까지 또 하시려면 그 시간을 또 쪼개야
어,
예,
되잖아.
그렇지.
그래서 저는 한 두 곡 정도만
예. 아,
예, 예.
올려달라고 항상 합니다.
난 그래도 새로운 곡 할 거야.
예, 최소한 거 내가 한 프로그램당 한 7, 8곡 올리는데 거쳐서 딱 자르고 너무 많이 올리면 같은 노래 계속 반복되면 재미가 없잖아요.
예, 음.
조회수도 안 오르고.
예.